YBN TV 선경일보 가요산책.
즐거움을 드립니다. 다양한 즐길거리 속에 여러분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지금부터 윤병태 내비게이션 시작합니다. 우수 농특산물을 직접 보고 구매까지 가능한 이공이사 년 나주 농업페스타는 시월 구일 수요일부터 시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영산강 정원 내 주무대 우측에서 열립니다. 전남 로컬 콘텐츠의 관람 및 체험이 가능한 이공이사 년 전남 콘텐츠 페어는 시월 구일 수요일부터 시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영산강 정원 내 제이 주차장 옆에서 열립니다. 나주시 반려동물 축제인 멍멍파크 페스티벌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영산강 둔치 체육공원에서 열립니다. 나는 요리에 조예가 깊다, 음식의 손맛이 좋다 하는 분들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족 요리왕 선발대회가 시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영산강 정원 잔디광장에서 열립니다. 이건 저도 자신 있는 종목인데요. 그래서 저도 참가합니다. 이공이사 전국 나주 마라톤 대회가 시월 십삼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나주 종합스포츠파크에서 출발합니다. 즐길거리, 볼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이번 이공이사 나주 영산강 축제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나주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붉은 노을이 어, 이문세 버전이 있고 빅뱅 버전이 있잖아요. 그 또 하나만 부르면 아쉬우니까 그 두 개를 오묘하게 좀 섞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듣다가 흥을 주체 못하실 것 같으면 그 자리에서 춤을 좀 추셔도 이제 막진 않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다 같이 노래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제가 예를 하면 여러분도 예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더 높게. 예, 예. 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면서 One, two, one, two, three, four. 손머리로 박수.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고개 숙이네 눈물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걸 알아요. 후회는 없어 저 타는 노을 다 같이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소리 질러. 네가 지네 눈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그대 결코 없어지네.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저 대답 없는 노을만. 자, 이제 다 같이 불러볼게요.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자, 이제 여러분들만 One, two, three, four.
난 너를 사랑하네.
좋아요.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 감사합니다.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감사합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
우리 다 끝나고 오셔가지고 하려고.
어제도 하셨어요? 네? 어제, 저 어제는 쉬었어. 이틀 하고 어제 쉬고 오늘. 내일. 네, 어저께 그냥.
망했으면 찍어야 돼. 망했을 때. 아까 망했을 때 찍어야 돼.
사장님, 내일 이거 뒤집는 거 하나, 이거 뒤집는 거 이거밖에 없다고 하나밖에. 필요도 없어. 필요도 없다고.
몇 개 오라 할까? 사장님, 몇 개 오라 할까?
뭐? 두 개 오라 해보라. 두 개. 어, 한 개.
Star, I get money, I'm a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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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저기 테이블, 테이블.
어, 물.